이 약 한번 잡숴봐. 이 말로 시작하는 돌팔이의 약장수의 화려한 입담에 혹해서 가짜약을 샀다가 크게 탈이 났었다라는 어르신들의 이야기 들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 약장수가 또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너무나 그럴듯하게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 의사와 전문가가 나와서 이 약을 먹으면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바뀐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챙긴 돈이 무려 팔십사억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에 일어나는 각종 사건, 사고와 그 이면의 이야기까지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이주의 사건, 강력팀 형사 출신 박성배 변호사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이주의 사건 첫 번째 주제는 플리바게닝. 아, 이게 우리말로 하면은 뭐 유죄 협상제, 유죄 협상 제도 정도 될까요? 근데 이 플리바게닝에 대한 언급이 요즘에 좀 잦게 들리는 것 같아요.
먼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지난 팔 일 윤 전 대통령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수사 과정에서 특검으로부터 플리바게닝 제안을 받았다. 심지어 특검법에 플리바게닝 제도가 도입되기 이전부터 제안을 받았다고 진술해 파장이 인 바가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윤영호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도 지난 팔월에 여야 정치인 다섯 명과 접촉했다고 진술하였다가 최근 관련 재판에서는 자신은 그와 같은 진술을 한 바가 없다고 진술을 사실상 번복하기도 했는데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애초에 플리바게닝, 특검이 상당히 관심을 가질 만한 수사 단서를 제공하고 자신의 형을 낮추기 위한 시도가 아니었는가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나아가서 테라 루나 사태의 권도형 씨가 지난 십일 일 미국 뉴욕 남부 연방법원에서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았는데 미국의 병합주의에 따르면 백 년이 넘는 형이 선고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격적으로 일부 혐의를 인정하면서 플리바게닝 제도를 통해서 비교적 낮은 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음. 아, 그 지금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플리바게닝이라는 언급이 또 나왔었는데 그 내용 잠깐 들어보고 또 다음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명확하게 증언을 해달라는 부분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대통령님 관련해서. 그거를 뭐 이렇게 증언을 해주면, 해주면 이란 조건이 있었죠. 얼핏 들어서 그럴듯한 인간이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플리바게닝 나오기 전에, 법이 되기 전에 플리바게닝이라고 소리는 안 했고 뭐 이러이런 제안을 했어요. 이러 이렇게 진술을 해주시면 어, 자기네를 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증인이 증언하는 것이 이게 강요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설득을 좀 어, 지속적으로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음.
그 일단 플리바게닝에 오늘 초점을 좀 맞췄는데 이게 그러니까 정의와 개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피의자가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거나 다른 사람의 혐의를 입증할 만한 수사 단서 제공을 조건으로 가벼운 범죄로 기소하거나 형량을 낮춰주는 제도입니다.
아하. 아.
일종의 검사와 피의자 측 간의 협상과 거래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자체가 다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네. 오, 그렇죠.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 제도를 활용하고 있어서 예를 들어 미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어떠한 재판을 앞두고 피고인 측 변호인과 검사가 협상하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바로 plea bargaining 제도를 활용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음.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프랑스, 스페인 등 여타 국가에서도 이 plea bargaining을 제한적으로 인정해 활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영화 장면 기억이 납니다. 뭐 검사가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지 하면서 뭔가 좀 얘기가 오가는 그런 장면들인데, 그러면 이 제도를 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협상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부분이 뭐죠?
Plea bargaining 제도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수사 협조를 유도함으로써 은밀한 범죄로서 그 실체 관계를 규명하기 어려운 조직 범죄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속한 사건 해결에도 도움이 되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수사, 기소, 재판까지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고 시간도 많이 소요됩니다.
음.
이 비용과 시간을 대폭적으로 축소해주는 제도가 plea bargaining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반면 단점도 존재합니다. 실체 진실과 차이가 발생하고 허위 자백 유도의 수단으로 악용될 소지가 다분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검찰권 남용 우려도 존재하는데 피해자의 의사와 무관하게 검찰이 사실상 plea bargaining 제도를 이용해서 허위 자백을 강요하거나 실체와 다른 판단을 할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합니다.
음. 아, 근데 우리 형사법에는 플리바게닝이라는 제도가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실제 그런가 싶고요. 그러면은 뭐 말씀하신 대로 은밀한 범죄라면 뭐 마약 범죄도 있을 것이고 뭐 보이스피싱 범죄 집단의 어떤 범죄도 있을 것이고 내밀한 깊숙한 어떤 정보를 좀 취득해야 될 때도 있을 텐데 암묵적으로 용인되는 분위기가 우리나라에 존재하기도 하는지 궁금하고요.
우리나라는 일반적인 plea bargaining 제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다만 자본시장법과 국가보안법에만 존재합니다.
음.
자본시장법상 시세 조정, 미공개 정보 이용, 부정거래 행위에 대해서는 plea bargaining이 존재하는데 수사 협조를 할 경우에는 형량을 낮춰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는 이 자본시장법상 각종 범죄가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행위라 은밀한 범죄이다 보니 실체 진실을 규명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보니 이에 대응하고자 plea bargaining 제도를 일부 도입해둔 것입니다.
음. 네.
국가보안법에도 중요한 수사 단서를 제공할 경우에는 plea bargaining을 통해서 형량을 낮춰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중요한 국가적 법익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우리나라의 plea bargaining 제도를 도입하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삼 대 특검이 지난 구월 이십육일 특검법 개정을 통해서 plea bargaining을 전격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음.
특히 자수하거나 다른 사람 범죄를 규명하는 진술과 자료 제출을 해줄 경우에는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하여야 한다. 의무적으로 형 감면 조항을 전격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아.
이 특검법상 이 plea bargaining 제도 도입을 둘러싸고 일부 논란이 제기되었는데 노 전 사령관이 이 특검법상 plea bargaining이 도입되기 이전에도 plea bargaining 제한이 있었다고 주장함에 따라서 특검과 피고인 측 간에 큰 공방이 일기도 했습니다.
음. 미국은 근데 이 내밀한 것뿐만 아니라 뭐 형사사건의 것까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 plea bargaining을 통해서 해결을 해요.
그렇습니다. 이 plea bargaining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형사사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결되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지난 천구백육십칠 년 전미 변호사협회가 이 plea bargaining을 제도로 공식적으로 승인했고 천구백칠십일 년 연방대법원이 형사 절차 일부로 인정하면서 본격적으로 도입되었는데 미국의 연방 형사소송 규칙에 plea bargaining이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음,
미국은 사실상 plea bargaining 제도 운영 없이는 형사재판이 진행되지 못한다고 볼 정도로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군요. 아까 그 말씀하신 테라 사태 일으켰던 그 권도형, 미국 가면은 엄청난 어, 구형이 예상될 거라, 뭐 백 년형이다, 뭐 그 이상이다 이런 선고 보도도 있었는데 실제로는 법원이 징역 십오 년형 선고. 이것도 plea bargaining 때문인가요, 그러면?
맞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여러 범죄를 정했을 때 가중주의를 취하고 있지만 미국은 병과주의를 취하고 있다 보니 상황에 따라서 백 년 이상이 선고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음. 네.
이 권도형 씨의 경우에는 테라 루나 사태, 즉 테라가 달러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주장해왔지만 사실과 다른 것으로 드러나면서 사기 혐의 등으로 기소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음. 예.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몬테네그로에서 체포된 이후에 미국 송환 결정이 이루어져 미국 법원에서 재판을 받아왔고 사기, 자금 세탁 등 아홉 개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중 사기 혐의를 인정하면서 전격적으로 plea bargaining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예상과 달리 낮은 형이 선고되었고 다만 검사는 징역 십이 년을 구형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이보다는 형이 높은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아.
이 plea bargaining 협상 과정에서 검사는 형기의 절반을 복역한 이후에 권도형 씨가 해외 이송을 신청할 경우에는 반대하지 않겠다는 협상 내용도 들어감으로 인해 향후 권도형 씨가 우리나라에서 재차 수사와 재판을 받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합니다.
오호. 자, plea bargaining 한번 알아봤고요. 이 주의 사건 두 번째 주제입니다. 가짜 에이아이 의사. 가짜 에이아이 의사. 어떤 내용인가요?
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의사들이 나와서 상품 광고를 하는 모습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예.
의사들이 일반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의약품이라고 고지하면서 엄청난 효능이 있는 것처럼 광고를 하고 있는데 증상이 완전히 사라진다던가 방광염이 완치된다던가 다이어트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 식입니다.
음. 네. 음.
관련 영상 먼저 보고 와서 이야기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러시죠.
소변이 갑자기 시원하게 나옵니다 라는 말 진료실에서 수없이 듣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이거 먹으라고 강요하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아들도 이거 먹이고 비염 완치했습니다. 혹시 아이 키 때문에 고민인 분들은 성장주사 말고 이거부터 육 개월 정도 꾸준히 먹여보세요. 차원이 다르게 클 겁니다.
아, 근데 지금 어디까지가 가짜인지가 궁금한 게 저 내용이 가짜인지 아니면 저기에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도 가짜 사람인지 아니면 사람은 진짜인데 그냥 내용만 도용된 건지 어디까지가 가짜고 진짜예요?
사람 자체가 가짜입니다.
아, 저런 사람이 없었어요? 방금 보신?
예, 실제 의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제작하기까지 특정 인물 사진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했을 수 있고 아예 허구의 인물을 착출해서 영상을 제작했을 수 있는데 실제 의사가 아니라는 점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음. 네. 예.
사실 의료법상 이 의료 광고는 의사에게만 허용되고 그 경우에도 의사의 의료 광고는 상당히 제한적으로만 허용되고 있습니다.
음.
상당한 규제를 받고 있어서 광고에 의사가 등장하는 모습을 보았다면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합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이번에 이런 에이아이 가짜 의사 광고로 사기친 업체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까?
이 식약처가 지난 시월 이십팔일부터 최근까지 온라인 쇼핑몰과 에스엔에스 등에서 이처럼 에이아이 가상 인물을 활용해 식품을 부당 광고하는 게시물을 조사해서 모두 열두 개 업체를 적발했습니다. 유형별로는 이 질병 예방과 치료 효과가 있는 것처럼 표현한 다섯 개 업체와 일반 식품을 의약품처럼 오인하게 광고한 세 개 업체, 그리고 허위 과장 광고를 한 네 개 업체로 나뉘어지는데 이들 열두 개 업체가 판매한 식품 모두 팔십사억 원어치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네. 어허. 팔십사억. 네.
즉 가짜 영상 등을 활용해 판매한 물품의 매출이 팔십사억 원에 이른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로 가짜 의사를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유명인의 얼굴을 도용한 광고 영상까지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왜 강원랜드 앱을 모두에게 추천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설적인 강원랜드 카지노가 이제 새로운 편리한 애플리케이션으로 온라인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완전 무료이고 광고도 전혀 없습니다.
아, 저 손흥민 선수가 강원랜드 앱을 막 추천하고 이런 거. 어, 이거는 근데 저건 좀 약간 부작용, 부, 부, 부자연스럽긴 해요. 그런데 이런 딥페이크 에이아이 영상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얼굴이랄지 저렇게 지금 손흥민 선수처럼 목소리랄지 이런 것들이 도용되면은 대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바로 신고를 하면 되는 것인가? 그럼 어디로 신고를 해야 되나 싶습니다.
만약 이 영상물이 음란물이라면 성폭력 처벌법상 허위 영상물 제작 반포에 해당할 것이고 선거와 관련돼 있으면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어, 그렇죠. 음.
그렇지만 이와 같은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얼굴이나 목소리가 에이아이 영상에 도용되었다면 그 자체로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명예훼손.
예를 들어 에이아이 가짜 의사의 자신의 얼굴이나 목소리가 도용되었다면 자신이 그와 같은 불법 행위에 가담한 것처럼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체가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음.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초상권 침해로서 민사상 손해배상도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음.
이와 같은 일이 발생했을 때는 즉각 삭제, 차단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즉 플랫폼에 관련된 삭제, 차단 요청을 하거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관련 삭제, 차단 요청을 할 경우에 관련 심의를 거쳐서 이와 같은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도용된 사람 말고 아까 손흥민 선수 같은 사람의 가짜 페이크 영상에 속아서 만약에 내가 피해봤다. 그 피해도 보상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물품 광고를 하는 경우에 과장 광고는 어느 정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장 광고를 보고 물품을 구입하였다고 반드시 소비자에게 피해가 발생하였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네. 어.
그런데 에이아이 가짜 의사나 가상의 유명한 인물을 내세운 광고의 경우에는 그 효능과 신뢰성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기 수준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이와 같은 가짜 영상을 바탕으로 한 광고, 이 광고에 속아서 물품을 구입한 소비자들은 전액 환불 등 손해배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박성배 변호사가 나와서 어, 이것이 막 좋습니다라고 하면은 믿으니까 공신력이 있으니까 또 혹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창구가 일부 열려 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가 뭐 에이아이 영상인지 아닌지 좀 봐도 헷갈리는 게 젊은 사람도 그런데 어, 노년층 피해도 이게 상당히 클 것 같은데 어때요?
과기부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 디지털 정보격차 실태 조사를 해봤더니 이 고령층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이 칠십 점 칠 퍼센트로 장애인, 저소득층, 농어민, 고령층 중에서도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고령층이 유튜브 영상 등을 흔히 접하다 보니 이와 같은 피해에 온전히 노출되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에는 에이아이 영상이 근육의 움직임도 상당히 세밀하게 묘사하고 그림자까지 완벽하게 구현하다 보니 젊은 층조차도 실제와 가짜 영상을 구별하기 어려운 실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정부 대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음,
정부가 일부 나선 상황인데 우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는 에이아이 생성물 게시자에게는 에이아이 워터마크를 반드시 부착하도록 하고 플랫폼은 에이아이 워터마크가 제대로 부착되어 있는지 관리 의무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음,
사실 내년 일월에 에이아이 기본법이 시행될 예정인데 이 에이아이 기본법은 에이아이 사업자의 생성물 표시 의무를 규정하는 조항을 두고 있어서 이와 별개의 게시자와 플랫폼 의무 조항을 별도로 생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정거래위원회와 식약처도 에이아이 제품 추천 광고에 대해서 위법성 판단 기준을 명확히 했는데 에이아이가 제품을 추천할 때 가상인간을 표시하지 않으면 부당 표시 광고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고 에이아이 의사 전문가가 식의약품을 추천할 경우에는 소비자 기망 광고로 간주하기로 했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위법 행위자에 대한 처벌도 강화하는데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해서 최대 손해액 다섯 배를 도입하고 허위 과장 광고 과징금도 대폭 올릴 예정입니다.
음. 의사, 뭐 전문가, 손흥민, 뭐 박성배 변호사가 이 약 한번 먹어봐 하라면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 주의 사건 세 번째 주제입니다. 어제 카카오 다니는 직원들이 어, 강제로 퇴근당했어요. 집에 가라고요. 그럼 좀 반가운 소식 아니었을까 싶기도 한데.
어제 오전에 A씨라는 인물이 카카오 고객센터에 한 글을 보냅니다.
예.
카카오 판교 아지트에 폭발물을 설치했다. 아, 계좌로 백억 원을 보내지 않으면 임원을 살해할 것이고 나아가 제주도 본사에도 위협을 가하겠다는 글이었습니다.
오.
이 글에 즉시 카카오가 전 직원에게 퇴근을 명하고 재택근무를 하도록 조치를 하였을 뿐만 아니라 경찰 특공대와 근 폭발물 처리반까지 현장에 출동할 정도로 일촉즉발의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네네. 실제로 폭발물이 나왔는지 이거 협박한 사람은 잡혔는지 싶어요.
실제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허위의 글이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 범인은 자신을 고등학교 자퇴생이라고 소개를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용의자 A씨 계정이 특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용의자 A씨가 자신의 명의가 도용되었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자신은 이와 같은 글을 보낸 적이 없다고 주장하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 명의가 도용된 상황이다. 실제 글쓴이가 아니라고 지금 경찰은 보고 있는 것 같고, 만약에 그 이 사람의 주장이 또 맞다면은 뭐 고교 자퇴했다. 그러면은 촉법소년은 아니지만은 처벌은 어떻게 어느 어느 법을 적용받게 되는지도 궁금하고요.
만약 이 글을 보낸 사람이 실제로 고등학교 자퇴생이라면 십 대 중후반으로 추정되는데 십 세 이상부터 보호처분이 가능하고 십사 세 이상부터 형사처벌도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음.
형사처벌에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이 사안은 협박에 해당하기도 하고 허위의 글을 게시함으로써 전 직원을 퇴근하게 만들었으니 업무방해에도 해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백억 원을 보내지 않으면 추가로 위협을 가하겠다는 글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서 공갈 미수에도 해당합니다.
업무방해. 음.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이 사안은 보호처분이 아니라 형사처벌을 받아야 할 사안이고, 물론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단기와 장기를 나누어서 형 선고를 하기 마련입니다만 충분히 실형이 선고될 만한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그런 부분 말고 혹시 이 카카오 직원들이 전부 다 재택근무해서 아니 이거 원래 사무실에서 뭘 하거나 거래처랑 거기서 만나서 계약 단계 이루어져야 됐던 건데 이거 그것 때문에 못했어. 손해가 경제적으로 발생했어. 손해배상도 혹시 적용할 수가 있나요?
충분히 손해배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
전 직원이 일시에 퇴근함으로써 직원들 인건비, 사업 운영비가 소요되었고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한 영업 손실도 상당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
나아가서 비상 대응 비용까지 모두 고려한다면 카카오가 어제 하루만 해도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의 손해를 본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예.
만약 미성년자가 실제로 이와 같은 글을 보냈다면 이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손해배상 책임을 구해야 할 터인데 우리 민법에는 미성년자 감독자 책임 규정을 따로 두고 있습니다. 다만 이 미성년자 감독자 책임은 책임을 변식할 지능이 없는 미성년자를 감독하는 친권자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제도입니다.
음. 부모. 예.
통상 실무상으로는 만 십이 세 이하라면 책임을 변식할 지능이 없다고 보고 그 부모에게 자동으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고등학생인 경우에는 이 조항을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난점이 있습니다.
음.
이때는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손해배상 책임을 구할 뿐만 아니라 만약 이 부모가 이와 같은 일이 이전에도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면 그 부모를 상대로도 일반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주의 사건 마지막 주제입니다. 사라진 산타, 산타 버스. 이 연말이면은 부산의 도로를 달렸던 부산의 명물 산타 버스가 올해 운행이 중단된다는 이런 소식인데, 어, 크리스마스 앞두고 있는데 운영을 중단하게 된 이유가 뭘지 궁금해요.
이 부산의 버스기사 주영민 씨가 연말 따뜻한 분위기를 버스 내부에서 구현하기 시작하면서 시작된 산타버스, 지난 구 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네. 음.
많은 호응이 이어지면서 참여 버스도 늘어났고 현재 에스엔에스에서 부산의 명물로 부상해 있는 상황인데 이 주 씨는 사비로 버스 외관에 커다란 눈, 콧수염, 루돌프 뿔을 붙이고 크리스마스 엘이디 조명을 달았습니다. 이 버스 내부에는 산타 인형과 형형색색의 장식품을 곳곳에 배치했고 스피커에서는 연신 캐럴이 흘러나와서 한껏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네네. 음.
그런데 곧 급격하게 운행 중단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음.
결정적인 이유는 화재 위험에 대한 민원 때문이었습니다.
불날까 봐서요?
그렇습니다. 버스 내부에 설치된 장식물들이 자칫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시청에 접수됐고 부산시가 전격적으로 전면 철거 조치를 단행한 것입니다.
어, 지금 이 산타 버스 기사였던 주형민 씨 KBS랑 인터뷰한 것도 있는데 잠깐 들어볼 수 있으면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오 년째 하고 있지만은 이제 지금 상황이 코로나로 많이들 힘들어하고 지쳐있기에 좀 더 정성을 작년보다 더 많이 들여서 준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민원 때문에 이 버스 운영이 중단됐다고 하던데, 근데 그 이 민원 넣은 분으로 추정되는 분이 또 다른 지역 산타 버스에도 민원을 넣었어요.
누리꾼들이 민원 제기자로 특정인 A씨를 지목했습니다. 그런데 이 A씨는 자신은 절대 부산 산타버스 민원을 제기한 바가 없다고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 음.
그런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부산 산타버스 하나만 중단하면 재미없지라고 하면서 이왕 하는 김에 사상구 마을버스 육 번 노선 경기도 충청남도 천안시 산타버스까지 공정하고 공평하게 민원을 올리는 것이 맞다는 글을 게재하면서 실제로 해당 지역의 산타버스 운영 중단 민원 인증샷까지 첨부했습니다.
음, 백팔십칠 번 버스로 알고 있는데 부산에 유명했던 산타버스 뭐 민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볼 수가 없다고 하는데 참 이 운행 중단 소식에 아쉬워하는 시민들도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주의 사건 강력팀 형사 출신 박성배 변호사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사사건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